제가 10살 때 겪었던 일입니다. 어느 날 저는 부모님과 함께 이사갈 집을 보러 다녔는데 그날도 저는 부모님의 손을 잡고 한 아파트로 가게 됐습니다. 호기심이 많았던 저는 혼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그 집을 둘러보았죠. 그러다가 세 개의 방 중에 한 곳으로 들어가 보게 되었는데 방의 장판과 벽지가 붉게 그을려 있는 것입니다. 전 그것을 보며 멍하니 서 있다가 화장실 쪽으로 들어가 봤습니다. 화장실 벽에는 커다란 거울이 붙어 있었고 거울을 열면 수납 공간이 있었는데 거울 한쪽 귀퉁이 쪽에 붉은색 손바닥 자국이 있는 겁니다. 그 위에 제 손바닥을 올려보니 신기하게도 그 크기가 딱 맞아 떨어지더군요. 갑자기 소름이 확 돋았던 저는 부모님에게로 뛰어갔습니다. 그때부터 뭔가 예감이 좋지 않았습니다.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집에서 예전에 화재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것 때문인지 집은 시세보다 싼 가격으로 나왔고 부모님은 그 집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붉은 장판과 벽지 모두 새 것으로 바뀌어 있었고 화장실 거울에 찍혀있던 손바닥 자국도 깨끗하게 지워져 있었죠. 그렇게 이사를 무사히 마치고 문제의 그 방을 제가 쓰기로 했지만 전 그저 내 방이 생겼단 사실에 마냥 기뻤습니다. 몇 개월 후 언제부턴가 꿈을 꾸면 빨간 코트를 입은 여자아이가 보이는 겁니다. 여자아이는 회색 연기가 자욱한 곳에 서서 초점 없는 눈으로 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으면 항상 누군가 옆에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인기척도 느껴지곤 했죠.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이 급성 천식으로 급히 입원을 하게 되면서 집에 혼자 남았을 때가 있었습니다. 거실에 엎드려 숙제를 하고 있는데 베란다 커튼이 저절로 흔들거리더니 TV가 켜지면서 그 채널이 제멋대로 돌아가는 겁니다. 창문을 닫아두었기 때문에 바람이 불었을 리도 없고 TV를 끄고 리모컨을 그 위에 올려뒀기 때문에 TV가 켜질 리도 없었습니다.
그렇게 채널이 마구 돌아가던 TV는 제가 자주 보던 만화 프로그램에서 멈췄고 전 울면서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. 계단을 마구 뛰어내려가서 집을 올려다보니 창문은 분명 닫혀져 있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아버지를 졸라서 안방에서 함께 잠을 잤죠. 그리고 동생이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가족들은 결국 그 집을 떠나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제 방에 있던 붙박이 장롱의 서랍 깊숙한 곳에서 빨간색 코트가 나오더군요. 그 여자아이는 누구였을까요? 그 집에서 겪었던 이상한 일들이 혹시 그 아이와 관련되었던 건 아닐까요? 화재 사고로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아이가 또래였던 저와 놀고 싶었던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